참외 장아찌 합니다. 참외는 다이어트 식품이고 영양 성분이 적어서 칼슘, 칼륨과 비타민 함량이 높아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분 함량이 구십 퍼센트고요. 비타민 씨가 많아서 땀이 많이 나는 여름철에 갈증 해소 및 피로회복에 좋은 과일입니다. 그리고 칼륨 함량이 많아서 이노작용을 도와서 몸 안의 노폐물을 배설이 잘 되도록 해주는 여름의 참외인 거죠. 그래서 참외 장아찌 합니다. 저번 작년에 참외 장아찌 해놓은 게 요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네 개만 할게요. 그래서 끓인 물을 여기다가 붓고 참김 나간 겁니다. 그래서 소금을 넣고 씻어줄게요. 건졌어요. 요를 잘라주고 씨를 빼줍니다. 숟가락으로 씨를 빼주세요. 소금에다가 절여주세요. 그러면 장아찌 간장은 반 컵입니다. 물은 두 컵. 식초는 끓고 나서 넣을게요. 그리고 간장을 반 컵밖에 안 넣기 때문에 사분의 일 컵 정도 넣을게요. 끓은 다음에 식초 넣어서 참외 절인 알을 뽀득뽀득 말려서 장을 부으면 되는 거죠. 참외 장아찌요. 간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고춧가루만 넣어서 무쳐도 될 것 같아요. 껍질이 너무 질겨서 껍질이 벗겨집니다. 작년에 담아서 좀 오래 보관이 된 것 같아요. 새콤달콤하니까 소금, 참기름, 고춧가루만 넣어서 무치면 될 것 같아요. 고춧가루 한 개, 신맛도 있고 단맛도 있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참기름, 소금, 장아찌가 양념이 끓고 있습니다. 불을 끄고요. 식초 한 개 넣어줍니다. 절이고 있습니다. 한 번씩 뒤집어서 절여주면 됩니다. 참외 장아찌 이렇게 쪼글쪼글 절여졌으면요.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도 되고 어제 오후에 절인 거 밤새 절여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빼서 반나절 정도 해서 끓여둔 장아찌에 부어주면 됩니다. 소금물에 절인 거 물기 닦지 말고 씻지 말고 이렇게 물기 빼주세요. 선풍기 틀어놓고 말립니다. 선풍기에다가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학원 갈 때 시작해서 지금까지 말렸습니다. 반나절 넘게 말린 거죠. 그러면 얘를요 여기다가 넣고 어제 끓인 장아찌 물만 부으면 되는 거죠. 작년에 해둔 장아찌는 딱 일년이 넘어서 조금 물컹물컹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지는 않았고 소금에만 절여가지고 했기 때문에, 자, 요거는 물도 말려서 했기 때문에 맛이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청양고추도 넣어주고요. 작년엔 장아찌도 무쳐니까 아삭아삭하진 않지만 그래도 물맛은 하더라고요. 지금 딱 참외가 제철이기 때문에. 그래서 장아찌 물을 붓게요. 음, 딱 됐네. 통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장아찌 다 만들었습니다.